때.
이천십구 년 시점에 저는 다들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사모펀드로 어마어마한 돈을 제가 축재한 권력형 비리범이었어요.
그렇죠.
제가 전국의 신호등 점멸등을 제가 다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 돈을 번 사람이었어요.
맞아.
전국 신호등 아시죠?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 싶을 수 있는데 그걸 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청와대에 조국이 사모펀드를 가지고 축재를 했다. 정치자금 만들었다.
대선 출마를 위해서.
대선 출마를 위해서 보고를 했고.
네.
근데 지금 그건 제가 기소되지도 않았거든요.
그리고 저 오촌 조카가 세웠던 회사의 실소유주다.
저다.
네. 생각나세요? 생각도 안 나지?
근데 다 잊어버리셨죠?
그러니까 실소유주 아니다.
<laughs>
매일매일 하던 데는 뉴스공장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, 진짜.
그때 낙인을 딱 찍고 제가 에이티엠에서 오천만 원인가 보냈고 제 오촌 조카가 그걸 운영했고 그 배후에 저가 있고 그걸 통해서 점멸등 그다음에 서울 지하철 공사에 뭐 해가지고 싹 쓸었다. 실제 분석을 해보면 아니거든요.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보도가 안 됐고 저는 그런 상태에서 사실상 정치적 사회적으로는 생명이 끝나 있었죠.
보도가 안 됐어.